원정서 회원님 지금 이제 레슨 더빙을 하고 있어요. 제 릴스에 아마 원회원님은 좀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나갈 거예요. 이분이 바로 30년째 싱글 도전자. 그 벙커 릴스 영상 그 제작할 때 다 회원님한테 허락을 받고 제작을 했는데 <laughs> 진짜 열심히 하신 거예요.
그렇게 치면 안 돼요.
근데 30년 만에 벙커샷을 그렇게 제대로 배웠대.
회원님은 생각을 잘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다 손목을 풀어서 벙커샷 했던 거지.
회원님 느낌 나 안 나. 이제 오른쪽 어깨가 달려나가.
그리고 정서연님 같은 경우는 몸이 전체적으로 좀 느리세요. 늦어서 천천히 우버천리로 조금 골프의 실력을 늘려나가고 한 번 정도는 싱글을 하고 싶다.
회원님만의 그 해야 될 거야, 이거는.
그걸 한 절 만난 지 한 3년 됐는데 3년 전에 재미로 치다가 이제 진지해지신 거죠.
손목 혼자 안 해. 그렇지. 오른쪽으로 떨어져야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지금 너무 스윙
지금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엄청 많이 보고 그냥 힘이 없다 보니까 상체로 덮어치는 스윙을 한 30년 동안 했던 거예요.
오른쪽. 이게 맞다고. 저게 리스크.
그래서 처음에 엄청 싸웠어요, 저랑. 아, 저는 이거 지금 회원님 하신 구력이 많이 되니까 못 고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우여곡절 끝에 지금까지 왔죠. 그래서 아마 진지하게 아예 대놓고 저렇게 뭐 스크린 안에선 그게 안 되니까 오른쪽을 많이 보고 오른쪽으로 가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게 오른쪽으로 본 게 아니라 원래대로 제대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필드 나가면 정서연님이 이렇게 보고 저 왼쪽 지금 팻말 보이죠? 150m 말뚝으로 간다니까 공이 50m 왼쪽으로 간다니까.
아니야, 지금도.
저것도 지금 내려올 때쯤 갑자기 앞으로 가는 거야.
불안해.
그러니까 완전 저스틴 로즈가 하는 드릴 훈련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훈련으로 엄청 저렇게 엄청 내려와야 돼. 근데 지금 저것 때도 헤드가 지금 cupping 되는 걸 모르셔.
느낌상. 하도 달려드니까.
지금도 위에 헤드가 약간 보깅이 굉장히 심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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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오케이, 오케이. 그때?
이렇게. 저 헤드를 지금 제가 조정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 느낌을 아예 모르죠. 이제 모양이 좀 이뻐졌다 방금은. 근데 오른쪽 어깨가 계속 달겨드는 느낌 본인도 알아요. 지금 오른쪽 골반도 계속 튀져나가죠.
지금 너무
저게 왜 튀져나가냐면 본인이 뒤로 내려서 돌릴 수 있는 힘이 아예 없는 거예요.
좋아, 좋아.
이걸 내릴 때 하체가 눌러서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저걸 지금 30년 동안 하고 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튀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인위적으로 누르고 당기고 지금 못 나오게 회원님 뭐지 지금 구독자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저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저 자세.
좋아.
좀 자기가 아우터 이너로 오른쪽 어깨랑 얼리 익스텐션이 좀 된다 싶으면 뭐 이 영상을 보고 그렇게 막 티칭은 되지 않지만 훈련 과정을 보시면 아, 저런 식으로 좀 긴 시간 내가 훈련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죠.
오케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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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근데 지금 힘을 못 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여기서 회원님
계속 덤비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왼쪽 골반이 힙 턴을 할 때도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무릎은 앞으로 달려들지 말아야 된다는 걸 설명드리는 거죠.
30년 이거를
오른쪽 보고 왼쪽으로 당겨서.
인위적으로 제가 더 시키는 거예요. 이게 잘못이라는 게 오른쪽 잘못이 있으면 정했을 때 프로랑 왼쪽으로 엄청 많이 해야지 겨우 중간으로 들어와요.
헤드 덮어야지. 그걸 지금은 풀려도 안 덮인다니까.
그리고 가끔 프로들이 회원님 지금 오른쪽 잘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왼쪽 잘못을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오른쪽 잘못인 거지 프로가 잘못한 건 거의 없어요. 지금도 엄청 달려들려고 막 하죠.
지금도 살짝 걷어내고 있는 거예요.
저게 좀 후반부 가면 좀 좋아지고, 이게 15분 레슨 후에 지금 상황이에요. 후반전에 찍은 거예요. 좀 바뀌고 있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바로 튼 거예요. 지금 스윙 되게 좋았죠. 저렇게 뒤로 떨어져야 돼. 봐봐. 저 각이 저렇게 뒤로 떨어져야 돼. 인위적으로 제가 더 만들고 있죠. 헤드를 지금 조정해주고 있고, 너무 cupping을 지금 시켜서 voguing을 지금 좀 시킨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더 voguing하는데 제 몸은 지금 못 버티죠. 제가 비트는 거에 본인이 못 버티는 거야 지금. 원체 힘이 약하셔. 요조숙녀, 완전 요조숙녀.
얘하고 얘하고 싸워야 돼.
자체적 힘이 없어.
옷을 사야겠다.
그래도 제가 PT도 하라고 해서 1년 정도 지금 PT를 한 거예요.
죄수복
그래서 이 정도인 거예요. 골프 PT를 해서.
도구에 돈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라냐면 지금 죄수복처럼 묶은 그 옷을 자기 사야겠대. 하여튼 장비빨이야. 장비빨이 좀 있으셔. 다 PXG잖아요.
뒤로.
<laughs> 지금도 시작할 때 툭 떨어지죠.
지금도 계속 위에 노는 거야.
저게 다 힘이 부족한 보상 동작들이에요. 본인이 손이랑 헤드에 보낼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몸에 갖고 오는 거죠.
위로 떨어지는 놔줘야 돼.
일반인이라고 봤을 때 골프로 비교하자면 물컵 정도도 못 닿는 정도 힘인 거예요, 지금.
이런 움직임을 해도 안 돼.
이 병뚜껑을 못 다시는 거지.
좋아져, 좋아져, 좋아져.
연습생은 좋아. 근데 저렇게 치면 한 20, 30 갈까? 그렇게밖에 안 갈 거예요. 봐봐, 계속 익스텐션 되죠.
회원님 지금 하체를 돌리고
자기도 모르게 오른쪽 무릎이 튀어나오는 거라니까, 이게.
못 돌려.
<clears throat>
지금 턱만 보이는 거야.
후반에 좀 나와요. 후반에 조금 내려가면서 이제부터 좀 나오기 시작할걸요.
상태에서 하체. 그렇죠.
어우, 지금 많이. 한 무릎을 더 눌러줬으면 좋겠다. 이제 좀 나왔죠.
지금 진짜 잘 쳐.
근데 저것도 잘 나왔는데 손목을 풀어서 위로 올려친 거라서 지금 잔디가 거의 안 파이죠. 엄청 덮어쳐야 겨우 파질까 말까 할걸요.
본대로. 본대로 출발합시다.
되게 좋아, 지금은.
그렇지.
아니야. 그래도 아직도 손목으로 달겨드는 건 없어졌어.
괜찮아, 파프. 왼쪽. 지금은 이게
근데 본인이 달겨드는 힘이 없어지니까 지금 힘이 없으니까 뭔가 못 칠 것 같으니까 손목을 탁탁탁 쓰는 거예요. 빈스윙 느낌 이런 건 알아. 근데 아직 타격점에 대한 그 느낌이 안 와서 그래요.
만세, 만세, 만세. 그렇지.
그 느낌이면 참 좋은데.
지금은 모양 좀 이쁘다.
뒤로, 무릎 더 눌러주면 좋은데.
만세, 만세.
그렇지.
왼쪽 자꾸 올라간다.
엉덩이 더 눌러줘요.
제가 얘기할 때 진짜 저 몸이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더 위로 올려친다는 느낌, 올려친다는 느낌.
많이 좋아지죠?
회원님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 이렇게 저 똑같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 달라, 달라. 덤비는 거 없어.
지금 덤비는 거 사라졌어.
더 뒤로 빼서
저 <laughs> 회원님이 저 동작 지금 심호흡하는 루틴이야.
더 위로 하늘 봐, 하늘. 위로 오른손 왼쪽 하늘 봐봐, 회원님.
치고 내가 하늘 보라고 얘기하는 거야. 하늘.
왼쪽 하늘 봐봐.
저렇게 위로 올리라고.
그렇지. 그 위로 올라가는 거야, 회원님.
그러니까 지금 길 형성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늘 위로 상공으로 공이 딱 뜬다고 생각해봐, 회원님 오른손으로.
지금 완전 아웃인의 최고점까지 가신 분이에요.
그렇지. 지금처럼 하늘 위로.
그러니까 그 힘으로 치니까 슬라이스가 많이 나지. 지금도 나왔죠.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아웃인이.
지금도 왼쪽 출발이야.
왼쪽 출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조금 쓴 거야, 그러면.
그러면 무조건 달려드는 거를 조금이나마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 방향 쪽, 헤드 오른쪽 팻말 안쪽 그쪽으로 가야지 맞는 방향인 거죠. 그 왼쪽 팻말로 간다니까. 한 60m 왼쪽으로 간다니까.
위로 만세한다는 느낌 합니다.
근데 그게 왜 왼쪽 가는지 모르고 계셨던 거죠.
오, 잘했다, 잘했다, 지금. 더 만세 느낌. 뒤로 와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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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제 좀 모양이 나오는데 희마리가 없어.
지금도 잘했네.
없을 수밖에 없어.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생각해.
앞으로 달려들고 찍는 힘이 없어졌어.
임팩트, 아니야, 아니야. 회원님 공략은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이제 이 상태에서 골반 아까 이수정 의원님이랑 윤석군한테 얘기해 준 것처럼 뒷구, 임팩트 가구, 그 다음 올려치고, 지금부터 시작인 거예요.
이제 올라가고
이제 고친 거야.
전자의 스윙을 A라고 그러고 스윙을 B라고 하죠.
이제 고쳐진 거야. 그러니까 전자가 A라는 스윙이면 지금 B라는 스윙으로 지금 온 거예요.
임팩트를
B라는 스윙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B에서
근데 그 B라는 스윙을 배우고 있으면서 A라는 지금 타격감의 느낌을 자꾸 느끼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A에서 A는
B라는 거에서 다시 생성시켜 다시 만들어 가야 되는 건데.
골반의 힘까지 얻어야 되는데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회원님은 A에서 B로 왔다.
골반에서
근데 자꾸 A의 느낌을 지금 생각하지 말아라. 이 B의 느낌을 지금부터 만들어 가자. 그게 1000개가 될지 만개가 될지 몇만 개가 될지 모르니까 우리 지금부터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자꾸 옛날 생각하지 말자.
더 만세 해줘야 돼, 만세 해줘야 돼, 만세 해줘야 돼. 그렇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더 만세 해줘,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더 만세하라고 얘기하는 거고. 지금은 달려들었어.
지금도 어깨 출발했어요.
지금도 어깨 들어간 거야, 이게. 그러니까 아까처럼 막 심하게 달려드는 건 아닌데, 저게 이제 자기도 모르게 발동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이 힘을 주면 안 돼.
골프를 하는 거를 딱 칠 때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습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왼손잡이가 왼손으로 드는 것처럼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게 회원님 나중에는 회원님 그 미스 한 번씩 나오죠. 그거보다 짧게 또박또박 가는 사람이 좋으니까.
그나마 그래도 지금 회원님이 발을 밟는 연습을 하는지 발목이 조금 무리가 가는지 이렇게 누르잖아. 체력도 원체 약하세요.
오른쪽 뒤로. 그렇지. 잘 떨어졌다.
달리기는 또 근데 새벽마다 5km씩 뛰는데 대단해.
잘했다. 깔끔해.
골프 진심이신 분이야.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뒤로, 아니 지금도 오른쪽이 지금 플라잉 엘보가 돼서 내려왔죠.
그렇지. 너무 약해.
이쪽은 치킨이, 왼쪽은 치킨이고 오른쪽은 플라잉 엘보.
뒤에서 위로 올려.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처럼.
지금 모션 좋다. 지금 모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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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금도 cupping이 엄청 많이 돼 있어. Cupping이 엄청 많이. 근데 지금도 플라잉 엘보라서 cupping이 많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시범을 보여줘서 제 공 출발 라인이 영상에 보이면 한번 조금 집중해서 보세요. 오른쪽 팻말 쪽으로 갑니다. 제가 in으로 들어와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보셨죠? 지금 오른쪽 팻말 안쪽으로 가면서 오른쪽 조그맣게 보이는 팻말 오른쪽 왔죠? 이 사이사이.
오른쪽 뒤로 떨어져야 지금 제가 본방에 우리가 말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떨어져야 지금 우리가 어드레스 쓴 라인대로 갈 수 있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출발해 나가요.
지금도 cupping이 정말 많이 됐다. 아우, 저거 좀 다음에 왔을 때 더 해드려야겠다. 아이고야, 자꾸 보이네, 그죠?
오른쪽 뒤, 오른쪽 뒤, 그렇지.
근데 진심이셔, 되게. <laughs> 이쁘셔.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오른쪽, 그렇지.